안녕하세요. 다정한 남걱정 다락방 티비입니다. 오늘도 저의 다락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전 직장 다니면서 취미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 남친도 저와 비슷한 사람을 찾았습니다. 그렇게 지내던 중 마침 사내 산악회에서 마음에 드는 스타일을 만나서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남친은 키도 크고 훈남인데다가 능력도 탁월해서 사내에서도 인정받는 사원이었습니다. 전 그 사람의 매력에 푹 빠져버렸죠. 친구들도 제가 남자친구 잘 만났다고 칭찬해주고 부러워하기까지 했기 때문에 전 나름 뿌듯했답니다. 그렇게 그 남자와의 연애는 일사천리로 진도가 나갔고 일 년이 흘러 결혼 얘기가 오고 갔습니다. 솔직히 전부 다 마음에 든 건 아니지만 이 정도면 남이랄 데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결혼하기 전까지는 제 남친이 보이는 대로 정말 그런 사람이라고 믿었거든요. 상견례를 하고 본격적인 결혼 준비를 하면서 예물을 고르며 남친의 집안이 넉넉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조금 실망은 했지만 그래도 전세 아파트도 마련했고 고급 웨딩홀에서 예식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혼여행을 하와이로 갔는데 남편의 서핑 실력을 보고 감탄을 했습니다. 몸으로 하는 건 다 잘하는 것 같아 매력 뿜뿜해 혼자 웃었을 정도로 만족스러웠습니다. 여기까지가 저의 결혼에 대한 이상적 결말이었고요. 신혼살림을 시작하면서 남편은 기다렸다는 듯이 차를 외제차로 바꾸더군요. 물론 좋은 차 타는 기분이 나쁘진 않았지만 평소 빚지는 걸 굉장히 큰일로 생각하는 저로서는 할부금을 갚을 생각을 하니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깔별로 등산복과 스키복, 그리고 양복도 브랜드별로 갖춰있는 남자였는데 모아놓은 돈은커녕 그놈의 품위 유지비 때문에 이미 마이너스 통장에 대출금이 삼백만 원이 넘어있는 상태였습니다. 뭐 삼백만 원이면 별거 아닐 수도 있는 금액 아니냐 하실 수도 있지만 이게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게 문제였고 결혼 전에는 제가 그 부담을 떠안을 필요가 없었지만 이제는 제가 같이 갚아야 되는 상황이 되어버리니 큰 문제라 생각이 되었습니다. 솔직히 좀 짜증도 났고요. 이런 제 속도 모른 채 사내에서는 결혼 잘했다며 안 그래도 혼자 짝사랑하던 여사원들이 많았다면서 저한테 개 탔다고 하더군요. 겉으로 보기에는 그럴 수도 있겠죠. 자존심상 차마 속 얘기는 할 수도 없고 답답한 저는 술로 그 마음을 달랬습니다.
그렇게 빚은 쌓여가고 남편의 물욕은 여자인 저보다 하늘을 찔렀습니다. 저는 백화점에 같이 가도 제 옷은 매대에 널려있는 제품도 아이쇼핑만 하고 외식을 해도 간단하게 푸드코트만 이용하고 올 것을 남편은 코스 요리까지 먹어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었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물욕이 하늘을 찌르는 남편의 집안은 지극히 평범했고 돈 사고가 터지면 도와줄 분들이 아니어서 더 걱정이 되었습니다. 저 역시 연애할 때는 그런 것도 매력으로 다가왔지만 지금은 현실이고 가정 경제를 위협하는 요소라 이제는 브레이크를 걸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 남편을 앞에 두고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앞으로 자기 용돈 받아서 쓰고 쇼핑은 당분간 줄여. 자동차 할부금도 이 년 내내 갚아야 되잖아. 어쩔 거야. 땅 파면 돈 나와? 무슨 소리야. 그럴 거면 생활비는 못 줘. 내가 학생도 아니고 용돈 받아서 어떻게 생활을 해? 지금도 모자란데. 남편은 제가 말을 꺼내자마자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대화를 하다 보니 서로 점점 크게 화를 냈죠. 솔직히 전 너무 어이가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남편이 생활비로 주는 돈은 이백만 원이었고 공과금, 관리비, 보험료를 빼면 빠듯하게 사는 돈이었으니까요. 제 월급으로는 아파트 대출금을 갚고 있었고 자동차 할부금 매달 팔십만 원을 내야 했는데 이것마저도 제 부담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남편은 막무가내였습니다. 아무리 얘기를 해도 통하지 않을 것 같아서 전 그만 닥치라고 하고 집을 나와버렸습니다. 하지만 늦은 밤이라 차를 몰고 나와서 갈 곳도 없더라고요. 참 서글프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당장에 내일 출근하려면 옷도 있어야 하는데 무작정 나온 제 자신이 답답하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남편을 내쫓아야 했는데 지금 내가 나와서 뭔 짓인가 싶기도 했고요. 그렇게 저는 모텔을 잡고 밤새 술을 마시다가 회사에는 아파서 결근하겠다고 일찍 일어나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혼자 곰곰이 생각해본 결과 그래도 이혼할 만큼의 중대한 사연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고 사람을 한번 바꿔보기로 한번 노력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말하면 사람이 바뀔 줄 알았다는 게 저의 두 번째 실수였더군요. 나중에 돌이켜 생각해보니 지금까지의 문제는 애교였더라고요. 여튼 그렇게 집에 들어가 남편과 조용한 분위기에서 와인 한 잔을 하면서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자기도 미안한지 앞으로 소비를 줄이겠다면서 용돈은 석 달 후부터 받는 걸로 하자면서 마음이 힘드니 당분간 이런 얘기는 그만하자는 겁니다. 더 푸시했다간 누구 하나가 죽어나가야 할 것 같아서 일단은 그렇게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말을 믿은 제가 바보였다는 게 얼마 안 지나 나타나더군요. 누굴 탓하겠습니까? 제가 멍청한 거였죠. 사람의 본성이 쉽게 안 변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으면서도 이 남자만큼은 다를 거라 생각한 제가 바보였던 거죠. 여튼 저에게는 갑자기 큰일이 생겨버렸습니다. 이 일이 있고 석 달 후 갑자기 친정아버지가 암투병을 하게 되시면서 저는 자연스럽게 남편과의 약속은 잊어버린 채 살아가며 아버지 간병에만 집중을 하게 되었습니다. 워낙 위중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남편과의 문제는 접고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그 와중에 뭘 따지고 어쩌고 할 상황이 아니었으니까요. 아버지가 수술을 하게 되셨는데 수술 후 경과가 안 좋으셔서 중환자실에 계실 때 다른 가족과 교대를 하고 겨우 집에 들어와 쉴 수 있을 정도로 제 삶은 바쁘게 흘러갔습니다. 그렇게 간병을 마치고 집에 들어오면 남편은 그 와중에 절 위로하기는커녕 서재에 틀어박혀 게임이나 하고 있더군요. 병원에 들러 잠시 다녀가긴 했지만 이렇게 전 마음 아프고 고생하고 있는데 저렇게 게임이나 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 서운하다 못해 분노감까지 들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서로 위로하고 의지하는 게 부부 아닌가요? 그러다가 정확히 보름이 지나서 남편이 주식을 하다가 삼억 원을 날리게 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가진 돈 전부에 여기저기서 빌린 돈, 신용대출로 틀어막다가 터진 것이었습니다. 제게 처음으로 무릎을 꿇고 비는데 하필이면 아버지 간병하느라 힘들고 병원비도 많이 드는데 도움은 못 될 망정 진짜 주먹을 날리고 싶었습니다. 이런 사실을 저 혼자 감당할 수는 없어서 시댁에도 말씀드렸는데 처음엔 모르쇠로 일관하다가 아들이라는 인간이 가서 울고 짜고 하니 오천만 원을 빌려주시더군요. 꼭 갚으라고 하시면서요. 전 제 신용으로는 일억 정도 대출을 받을 수 있었지만 만약 사고친 금액이 더 커지거나 다른 일을 벌렸을 때 수습하기 위한 마지막 방법이었기 때문에 삼천만 원을 만들어서 남편에게 주었습니다. 나머지는 알아서 갚으라고요. 스키복, 오디오, 등산 장비, 골프채 등등 중고로 다 처분하라고 못 박았습니다. 그렇게 해도 수백만 원을 거뜬히 마련할 수 있을 정도로 그동안 온갖 사치는 다 해왔으니까요. 그렇게 전 그 일에서 손을 뗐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증세가 호전되시면서 요양병원으로 옮길 즈음 남편은 겨우 숨통이 끊기지 않을 정도로 빚을 정리했다고 전해왔습니다. 전 그 말을 믿고 한 삼 년 고생하면 반 정도는 갚아줄 생각도 하고 있었고요. 어쩌겠습니까? 같이 살려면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러는 중에 보니까 솔직히 저라면 외제차부터 팔 것 같은데 차에 대한 애착이 워낙 강한 사람이라 그건 또 차마 못하겠는지 계속 타고 다니고 있더군요. 그래서 전 대놓고 말했습니다. 차를 국산차로 바꾸든지 아예 없애든지 하라고. 우리에게 외제차는 사치라고 소리쳤죠. 그러자 남편은 주식으로 한번 실패할 수도 있지 사람 우습게 보지 말라면서 언젠가는 회복하겠다는 겁니다. 이상하게도 전 그 말을 듣자 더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안 되겠다 싶어 남편의 계좌 추적부터 했어요. 그리고 증권사에 근무하는 직원을 통해 대체 주식으로 말아먹은 액수가 구체적으로 얼마인지 알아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저는 충격적인 소식으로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미수로 진행한 주식에 그것도 바닥을 쳐서 마이너스 오억이 또 생겼던 겁니다. 헛웃음이 다 나오더군요. 이젠 방법이 없다고 생각을 했고 이혼할 수밖에 없다고 마음을 정했습니다. 저렇게 빚만 늘려가는 인간과 살다가는 저도 제명에 못 죽을 것 같았으니까요. 이혼하기 전 같은 회사를 다닌 것부터 정리해야겠다 마음먹고 이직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제가 또 빚이 늘어난 것을 모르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전 남편에게 시댁에 가서 남은 빚 청산을 위해 도와달라고 말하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또 자신의 부모님 댁으로 가서 빌빌대서 오천만 원을 가져왔더군요. 전 그 돈에다가 제 돈과 친정 돈까지 해서 빚 갚을 수 있게 보내주겠으니 그 돈을 입금해 놓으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회사 이직함과 동시에 저는 출력한 자료를 가지고 시댁으로 갔습니다. 물론 남편도 그 자리에 불렀죠. 그리고 그 자료들을 시부모님과 남편 앞에 들이밀었습니다. 이혼 서류도 같이 말이죠. 제가 모를 것이라 생각한 남편은 놀래서 눈이 튀어나올 정도였고 시부모님은 가져간 돈만 해도 얼만데 또 이 사단을 냈냐며 남편은 후드려 패기 시작하셨습니다. 남편도 지은 죄가 있어서인지 가만히 맞고만 있고요. 전 집으로 돌아왔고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어차피 빚잔치하면 이 집도 다 날아갈 것이 뻔하니 그냥 나오는 게 낫겠다 싶었죠. 그렇게 저는 친정으로 들어갔고 부모님까지 알게 되시면서 또 한 번 난리가 났습니다. 아마도 저만 이혼하자고 우겼으면 힘들었을 수도 있는데 저희 아빠가 시댁에까지 쫓아가서 이혼 서류에 도장 찍으라고 집안을 뒤집어서 그렇게 이혼할 수 있게 되었고요. 뭐 이놈 털어봤자 빚밖에 없으니 제 나름대로 아쉬운 대로 남편이 시댁에서 받아온 오천만 원을 제가 갖기로 했습니다. 이혼하고서도 그 돈을 주라면서 친정에 와서 문 두드리고 진상짓하는 남편에게 참다 참다 화가 나신 아빠는 버리려고 모아놓은 음식물 쓰레기통을 갖다가 남편 머리 위에 매다 꽂으셨고 다음에 또 오면 더한 게 기다리고 있을 테니 어디 궁금하면 오라고 으름장을 놓으셨습니다.
그 이후로 시댁에서는 아무리 그래도 사이였던 애한테 이럴 수 있냐며 전화로 한 소리 하셨지만 저 역시 지지 않고 말했습니다. 아들 요따위로 키워놓으신 것도 죄라면 죄 아닐까요? 앞으로 또 한 번 찾아오면 그땐 신고하겠습니다. 하고 끊어버렸습니다. 그렇게 제 결혼 생활은 아주 그지같이 끝이 났고요. 그래도 아빠 덕분에 후련하게 복수도 해줬고 오천만 원이라도 챙겼으니 다행이라고 생각하면서 지내고 있는 요즘입니다. 여자나 남자나 물욕 너무 강한 사람, 그것도 버는 것도 얼마 없으면서 물욕만 강한 사람은 꼭 피하세요. 저처럼 빚잔치만 하다가 끝날 테니까요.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정한 남걱정 다락방 티비였습니다. 다락방 주인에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